안녕하세요. 영어로 읽는 위대한 개츠비, The Great Gatsby 파트 일의 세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 이야기 계속해 볼게요. When I came back from the East last autumn, 지난 가을에 제가 동부에서부터 돌아왔을 때 I felt that, 난 이런 느낌이 있었다. I wanted the world, 나는 이 세상이 참 이랬으면 좋겠는데 라고. 어떻게? To be in uniform. Uniform 하면은 form, 형태가 uni, 하나지요. 그러니까 하나로 통일된, 여기서는 또 하나의 의미로 유니폼 하면 제복이잖아요. 사람이 똑같이 입으니까요. 그러니까 똑같은 그 마음 자세가 되어 있고 and a sort of moral attention forever. 영원히 도덕적인 attention, 집중, 관심 이게 있었으면 참 좋겠다. 만약에 유니폼을 제복이라고 하면 attention은 군대에서 차렷 이런 뜻이잖아요. 이 주인공이 지금 전쟁에서 돌아오지요. 일 차, 이 차 세계대전 중간에 쓰여져 있는 이런 소설이기 때문에 유니폼이 제복도 되고 군복 아니면 통일된 하나의 모습도 되고 attention이 집중, 관심도 되지만 차렷의 의미가 있는 이 작가가 이 두 가지 의미를 다 품고 있네요. 이 이야기를 하는 거 보면 그 당시의 사회상을 알 수 있어요. 도덕적으로 해이해지고 사람들이 다 각자 자기 소견대로 하는 이런 세상이 있었는데 이게 참 싫더라. 누가? 주인공인 내가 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 그 다음 보시면 세미콜론이 있어요. 영어의 부호 중에 세미콜론, 즉 쉼표 같은 것이 그 위에 마침표랑 연결된 것. 이거는 and 그리고의 의미가 있어요. 문장이 긴데 거기다 또 and를 하면 그 and가 긴 문장과 문장의 연결인지 아니면 한 문장 속인지 혼란스러우니까 이렇게 세미콜론을 통해서 and로 긴 문장을 연결하지요. I wanted no more riotous excursions. Riot 하면은 소란, 소동이에요. Riotous니까 소란 법석을 피면서 큰 파티 같은 거 할 때 시끄럽게 하는 거예요. Excursion, 원래 이거는 놀이, 유람 떠나는 건데 여기서는 부유한 사람들이 시끌시끌 북적하게 막 파티 열면서 흥청망청 놀이를 하는 거겠죠. 이게 나는 참 싫더라. 아마 그 당시엔 그랬나 봐요. With a privileged glimpse into the human heart. 인간의 마음속을 glimpse하면 실끝실끝 보는 거예요. 근데 그냥 봐요. Privileged, 특권을 가지고 어, 난 잘났어 어 하고 내려깔면서 상대방 마음을 슬쩍슬쩍 떠보면서 소란스럽게 놀이 파티를 하는, 아우, 이런 게 참 싫더라. 그 당시의 사회상을 이렇게 또 간접적으로 표현해주고 있네요.
Only Gatsby, 게츠비만은 하고 칸마 칸마가 또 있으니까 괄호 표시를 해드렸어요. The man who gives this name to this book. 이 책에 이름을 준 남자, 즉 이 책의 제목대로 주인공인 게츠비만은 was exempt, 예외였다. From my reaction, 나의 반응으로부터. 여기서 나의 반응은 세상이 이렇게 시끄러운 파티도 싫고 남 잘난 척하면서 이렇게 슬쩍슬쩍 들여다보는 것도 싫고 각자 유니폼 통일되지 않은 도덕적인 회의 이런 게 참 싫은데 게츠비만은 예외다. 그런데 이 게츠비가 누구냐? Who represented everything. 모든 것을 다 대표하는 대표 인물이다. 뭐에 대해서 이렇게 대표를 하나요? For which I have an unaffected scorn. Scorn 하면 경멸이에요. 그런데 unaffected, 애정, affect, 영향을 주는 건데 전혀 영향을 받지 않은 완전히 확고부동한 그 경멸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이 게츠비만한 사람이 없어요. 경멸의 대상, 모든 걸 다 가지고 있는 이 사람, 이런 사람인 게츠비에도 불구하고 나는 게츠비에 대해서는 이런 반응이 예외다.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그 다음, if a personality is an unbroken series of successful gestures, 한 사람의 개성이라고 하는 것이 성공적인 무런 몸짓이 쭉 한 번도 깨지지 않고 이어지는 것이라면, 계속 성공 출세의 가도의 연속, 그게 바로 그 사람의 개성이라면, then 그렇다면 there was something gorgeous about him. 이 사람에 대해서 드디어 개츠비 주인공에 대한 묘사가 시작이 되는 거지요. 이 사람에 대해서는 어마어마한 뭔가가 있었다. Gorgeous는 굉장한 거예요. Some heightened sensitivity. 아주 고도로 민감하게 된 어떤 촉수 같은 거, 민감성이 있었다. 게츠비에게 있는 거죠. 뭐에 대한 민감성이에요? To the promises of life. 인생의 삶에 있어서 약속된 것에 대한 민감성. 아, 저거 하면은 한탕 성공하겠다. 아, 저거 하면은 인생의 약속이 될 거야. 삶의 성공의 약속을 줄 만한 거에 대해서는 기가 막힌 고도로 발달된 민감성 촉수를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마치 as if he were related to one of those intricate machines. 마치 그는 intricate, 정교하게 복잡한 어떤 기계 중 하나하고 이렇게 연결이 다 있는 것처럼. 어떤 기계냐면 that register earthquakes ten thousand miles away. 일만 마일이나 떨어져 있는 곳에 지진을 register는 등록하다니까 기록하는 거겠죠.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지진까지도 기록해주는 그런 지진계와 같은 복잡한 기계 중에 하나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는 이런 사람 같았어요. 그러니까 세상만사 그 출세하는 데 있어서의 기가 막힌 촉수를 가지고 있, 있는 이런 개츠비에 대한 묘사가 이제 드디어 나오기 시작했네요. 이제 처음부터 정리해 볼게요.
지난 가을 내가 동부로부터 되돌아왔을 때 내가 느꼈던 것은 이 세상이 제복을 입은 것처럼 사람들이 평등하고 그리고 일종의 도덕적인 차렷 자세를 갖출 수 있는 영원한 이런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원했지. 나는 또 더 이상 소란법석을 떨면서 파티를 벌리는 흥청망청, 그것도 특권의식을 가지고 남의 마음을 슬쩍슬쩍 들여다보는 이런 건 참 원하지 않았다. 그런데 유일하게 게츠비, 아, 이 남자, 이 책에 이름을 준 이 남자는 이런 반응으로부터 예외였다. 게츠비, 그 사람은 내가 정말로 확고부동하게 경멸하는 모든 것을 다 갖추고 있는 대표적인 인물이었다. 만약에 사람의 개성이라고 하는 것이 조금도 깨어지지 않는 일종의 연속된 성공의 제스처라고 한다면, 그렇다면 이 남자에게 있어서는, 개츠비에게 있어서는 뭔가 굉장한 것이 있었다. 일종의 고도로 발달된 민감성, 삶에 대해서 약속할 만한 것에 대해서는 아주 빨리 반응하는 고도의 촉수 같은 것을 가지고 있었다. 마치 이 남자는 저 멀리 일만 마일이나 떨어진 곳에서 지진이 나도 이거를 기록할 수 있는 아주 복잡한 기계 중에 하나하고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았다. 자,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드디어 오늘 하나의 주인공 개츠비가 또 나왔어요. 지금까지는 나라는 나레이터 역할을 하는 사람의 입을 통해서 이야기를 들었는데 인물이 이제 나왔네요. 이제 하나씩 하나씩 새로운 인물들이 등장할 거예요. 여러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습니까? 여러분 복습 좀 해주세요. 여러 가지 어휘 표현들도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수고 많으셨어요. 안녕히 계세요.